갈릴리 찬양대의 귀한 찬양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뜻에 맞게, 주님의 형상에 맞게 변화되어 온전히 주님의 뜻을 닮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6장 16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좀 나누어보자 합니다. 사실은 16장 16절에 대한 말씀은 아니고요. 로마서 16장 전반에 대한 내용입니다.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서로에게 문안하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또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인사와 교제를 나누시는지 그 뜻과 의미를 되새겨보는 귀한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본래 처음부터 신학을 한 사람은 아닙니다. 학부를 신학이라든지 아니면 기독교 교육과를 나오지 않았습니다. 학부 시절에는 컴퓨터공학을 전공하였고 공대생의 인생을 살았습니다. 남중남고 그렇게 살아왔는데요. 그렇게 저는 신대원에 가서 비로소 신학이라는 것을 처음 접하였고 그 전까지는 사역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첫 사역지를 정할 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사역에 대해서 좀 경험을 쌓고 이 교회 사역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좀 조그마한 교회를 좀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사하게도 이런 저의 마음을 아시고 당시 저희 담임 목사님의 추천을 받아서 남양주에 있는 조그마한 개척교회에서 첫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교회는 논밭이 우거져 있는 한적한 시골길에 컨테이너 박스 몇 개를 이어붙여서 만든 조그마한 개척교회였습니다. 성도님은 한 50명에서 한 60명 정도 모였는데요. 저는 그곳에서 담임 목사님을 도와서 교회 청년부, 중고등부 할 거 없이 전교회 부서를 맡아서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리고 찬양대 지휘로부터 시작해서 찬양팀 인도도 하고 또 행정도 하고 또 사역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도 배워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이 계시지 않을 때는 목회자가 저밖에 없어서 주일 설교나 찬양예배 설교, 그리고 금요철야나 이런 전반적인 설교에 대해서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관리 집사님이 따로 없지 않습니까? 제가 관리 집사가 되어서 교회 전구도 갈고 또 첨탑에 올라가서 현수막도 걸고, 그리고 김장철이 되면 권사님들이 모여서 김장을 담그세요. 그래서 같이 끼어서 김장도 담그고 또 김장독도 묻고 재밌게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제 사역의 전부를 배웠다고 이야기는 할 수 없죠. 개척교회에서 기본적인 운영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울 수가 있지만 교회에 따라서 또 목회자 한 명이 움직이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목회자도 동료 목회자와 어떻게 협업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배워야 되고, 또 좀 더 큰 공동체에서 어떻게 성도님들과 관계를 맺어야 될지 이런 것도 배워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척교회에서의 사역이 끝난 다음에 여러 명의 사역자가 있는 교회에 지원을 하여서 그곳에서 다시금 사역을 배우고자 했습니다. 다행히 다음 사역지는 소년부 교육전도사로 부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영등포 청가물 시장에 있는 한 400명 정도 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개척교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성도님들이 계셨고, 컨테이너 같은 그런 가건물이 아니라 번듯하게 빨간색 벽돌로 지어진 건물이 있는 겁니다. 사역자도 저 말고 무려 교육전사님이 5명이나 계시는, 그리고 부교역자분도 2명이 계시는 아주 큰 교회였습니다. 제가 개척교회를 맨 처음에 있다가 그 다음 교회를 가니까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너무 큰 교회에서 사역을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인사를 드려야 할지, 또 어떻게 사역을 해야 될지가 아무 정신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막 정신없이 하루의 사역을 마치고 얼떨떨한 마음으로 이 교역자실에 모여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은퇴 장로님이 저희 교역자실에 찾아오신 겁니다. 그리고 저희 교역자분들, 특히 교육전사님, 새로 오신 세 분의 교육전사님이 계셨는데 그분들을 향해서, 저와 그분들을 향해서 아주 조심스럽지만 진심을 담아서 저희들에게 이렇게 당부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곳에 처음 사역하신 우리 전사님들, 저희 교회의 귀한 사역을 감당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꼭 한 가지 우리 전도사님에게 당부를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것은 전도사님들이 저희를 아시든 모르시든 저희들에게 좀 꼭 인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오늘 저희 성도들도 우리 전사님들 너무 반가워서 반가운 마음에 이렇게 먼저 인사를 드렸는데, 우리 전사님이 좀 어색하셔서 그런지 인사를 잘 못 받으시더라고요. 저희의 반가운 마음을 좀 잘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에게 좀 살갑게 인사도 해주시고 좀 맞아주셔서 교회를 오래 다닌 저뿐만이 아니라 처음 오신 성도님들도 교회를 좀 따뜻하게 느낄 수 있도록 먼저 배려해 주시고 먼저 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저희가 인사를 해주셨는데, 먼저 인사를 해주셨는데 인사를 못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저희가 나이가 많아서 놓쳤다 생각하시고 여러 번 인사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희들에게 당부를 해주셨습니다.
부임한 첫 시간이라 너무 어색하고 쭈뼛했지만 장로님의 진심을 담은 그 말씀은 제 목회의 원칙이 됐습니다. 알든 모르든 먼저 인사를 하고 혹시 놓칠 수 있으니 두 번씩 세 번씩 인사를 하는 것이죠. 그 시간 이후로 저와 또 새로 부임하신 세 명의 전사님은 장로님의 당부를 기억하면서 열심히 인사를 했습니다. 아는 분이든 모르는 분이든 어떤 분들인지 먼저 인사를 건넸습니다. 물론 처음에 너무 어색하고 인사도 못 받고 지나가실까봐 계속 여러 번 이렇게 꾸벅꾸벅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인사를 해보니까 성도님들의 얼굴을 한 번 더 볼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저분은 좀 어떤 성도님이실까? 또 어느 부서에서 어떤 사역을 하시지? 사람에 대한 또 궁금증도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기 시작하면서 교회에 대해서 쉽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사람에 대한 관심과 폭도 훨씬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상대편에 이렇게 인사를 하다 보니까 상대방에게 관심이 많아지고 또 얼굴과 이름도 쉽게 기억할 수 있게 되었고요. 또 먼저 인사를 하다 보니까 다음번에 만났을 때는 제가 그 성도님을 안다고 생각하시고 반갑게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참 여러 가지 장점이 있었다 생각이 듭니다. 예, 갑자기 두서없이 이렇게 인사에 대한 이야기를 꺼낸 것은 오늘 말씀이 바로 이 인사와 문안에 관한 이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로마서는 이 사도 바울의 신학이 집약된 하나의 조직 신학서와 같은 좀 무거운 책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너무 딱딱하다, 너무 해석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학이라는 것이 단순히 학문적인 목적으로 정리된 게 아니고 좀 더 내용을 쉽게 또 자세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집약된 것인, 정리된 것이라는 걸 생각한다면 오히려 이 로마서를 잘 이해한다는 것은 성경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로마서는 앞에서는 신학적인 얘기를 하지만 뒤로 가시면은 이 신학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어떻게 삶의 자리에서 실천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장에서 11장까지는 신학적인 내용, 그리고 12장부터 16장까지는 실천에 관한 내용입니다. 물론 이론을 배우면 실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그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12장에서 15장까지를 이제 실천적 영역이라 했지만 사실 저는 오늘 문안합니다라는 말만 무려 22번이나 반복되는 이 16장이야말로 바울의 실천이 집약된 말씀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말씀을 쭉 보시면서 문안드린다는 것, 이 인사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인지를 좀 깨달으시길 바라며 우리의 삶에서도 항상 성도님들과 함께 인사하고 문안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로마서 16장은 22번이나 걸쳐서 문안드린다라는 내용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아마 성경 전체에서 이렇게 단어가 반복되는 게 참 드뭅니다. 이렇게 한 장에 드문 일인데요. 이 본문에서 사용되는 문안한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스파조마이라는 말입니다. 이 단어는 인사하다, 환영하다, 그리고 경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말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좋아하는 마음으로 또 존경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거리에서 또 집에 들어갈 때나 헤어질 때 인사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인사는 단순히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포옹을 한다거나 또 손을 내미는 것 같은 동작을 통해서 더불어서 행동과 더불어서 하는 인사를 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손을 내밀어서 악수하면서 인사 나누길 원합니다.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그렇게 인사를 나눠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 로마서 16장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에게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먼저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손 윗사람들에게 인사를 합니다. 어르신들에게 인사를 하는 것은 크게 어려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16장 13절에 보시면 바울은 루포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당연히 사도 바울보다 연배가 있으신 루포의 어머니에게 바울은 안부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단순히 나이가 많기 때문에 손 윗사람에게 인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를 떠나서 영적인 선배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도 안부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16장 7절 말씀, 16장 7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친척이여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육적인 또 영적인 손윗사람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자신보다 신앙이 어리거나 젊은 사람들에게도 안부를 구하죠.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열매를 맺은 에베네도에게도 먼저 안부를 구합니다.
이렇듯 사도 바울은 윗사람이든 아랫사람이든 먼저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는 자신과 좋은 관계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인사를 건넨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과 불편하였던 마가에게도 문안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엔 나오진 않지만 골로새서 4장 10절과 빌레몬서 1장 24절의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마가 요한을 영접할 것과 안부를 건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골로새서 4장 10절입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아멘. 이어서 빌레몬서입니다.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아멘. 마가 요한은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과 함께 1차 전도여행을 갔다가 중간에 떠나게 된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바나바의 사촌이기도 하였습니다. 2차 전도여행을 준비하는 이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 요한으로 인해서 갈등을 겪습니다. 바나바는 마가 요한도 함께 전도여행에 참여하기를 원하였고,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신들을 떠나 함께 사역을 하지 않은 사람을 같이 데리고 간다는 것을 탐탁치 않게 생각했습니다. 결국 이 문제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심하게 다투게 되었고 서로 갈라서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자신의 고향 구브로로 떠나게 되고, 바울은 실라와 함께 2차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이런 갈등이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이 갈등을 그대로 두지 않았습니다. 비록 불편하였으나 화해하고 마가를 품습니다. 인사하고 문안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과 같이 손 윗사람이든 손 아랫사람이든 나와 좋은 관계이든 나쁜 관계이든 존경의 마음을 담아 문안하시고 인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와 친한 사람이 있고 또 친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니 편한 사람들과는 친숙하게 인사를 또 쉽게 나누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인사를 하기 어려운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편의에 따라서 인사를 하기도 하고 또 인사를 안 하는 것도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 상황을 떠나서 나보다 나이가 많든 나보다 나이가 어리든 무조건 먼저 인사를 하실 수 있는, 친분을 넘어 주 안에서 문안을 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문안하다는 말, 이 아스파조마이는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인사한다는 의미와 더불어서 환영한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알고 지내는 사람, 또 이미 익히 아는 사람들과 인사를 나눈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같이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잘 모르는 사람들, 특별히 오늘 교회에 처음 나오신 초면의 사람들에게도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인사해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사도 바울의 문안 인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6장에서 여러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는데 그 중에서는 잘 모르는 이들에게도 안부를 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역자들이 섬기고 있는 모든 교회와 이름 모를 형제들, 자매들을 위해 사도 바울은 동일하게 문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 말씀 로마서 16장 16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물론 사도 바울은 문안 드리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16장의 말씀을 보시면 대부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짚어가면서 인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바울은 모르는 사람에게 인사를 안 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뿐 아니라 모르는 사람에게도 모든 교회라는 이름을 통해서 인사를 드립니다. 그 속에는 아는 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가 인사하며 문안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였기 때문입니다. 나는 잘 모르고 멀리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모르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알고 계심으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기쁜 마음으로 인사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로마서 16장 말씀을 보시면 계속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인사를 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 함께 로마서 16장 9절에서 10절 말씀, 16장 9절에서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아멘. 이런 찬양이 있죠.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우리의 모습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잘 모를 수도 있고 나와 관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주님 안에서 하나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한 가족이기 때문에 잘 모른다 하여도 또 거리가 있다 하여도 우리는 서로를 문안하며 인사를 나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찬양의 가사는 계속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문안하고 인사하는 공동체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이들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서로의 마음을 친히 조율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서로가 직접적으로는 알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상대방의 진심을 알 수 있고 진정한 소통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서로의 아픔과 기쁨을 공유하고 이를 위해서 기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모르는 이들 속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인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는 분이든 모르는 분이든 사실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모르는 사람이지만 먼저 인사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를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게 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모름에도 인사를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로 묶어주실 줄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 안에서 하나됨을 소망하시고 인사의 자리로, 문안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알든 모르든 우리 중심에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반갑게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했을 때 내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상대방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아스파조마이, 이 문안하다는 말을 통해서 두 가지 의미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안하다는 말의 마지막 의미를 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문안을 한다는 것은 서로를 향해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인사하고 또 모르는 이들을 환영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안한다는 말은 왕께 인사하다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즉, 왕에게 경의를 표하여 인사할 때, 만세를 불러 환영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 마태복음 21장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그는 구약 예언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십니다. 이를 환영하기 위해 많은 인파들이 모여서 예루살렘 초입에 있었습니다. 무리들은 자신이 입고 있던 겉옷을 길게 폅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환영하고 맞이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폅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무리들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면서 소리를 높여 노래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를 보며 인사하실 때 상대방 속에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왕이신 예수님을 맞이한다는 마음으로 기쁘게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9장 36절, 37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인사하는 대상이 어린아이들처럼 부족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손 아래 사람일 수도 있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아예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며 한 공동체입니다. 그의 모습 속에 반드시 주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이들을 왕이신 예수님처럼 맞이해야 합니다. 우리가 맞이하고 인사하는 모든 이들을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맞이한다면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께 직접 인사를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나와 친한 사람이든 친하지 않는 사람이든 어떠한 사람이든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들을 맞이하면 그는 곧 예수님께서 보내신 이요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저희 영락교회는 많은 분들이 예배를 드리십니다. 그 중에는 내가 잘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더 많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때로는 교회가 어떠한지를 보고자 몇 번 들렸다가 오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중에 보시면은 주변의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도 잠시 들렸다 가기도 합니다.
잘 모르시고 어색하시겠지만 예수님을 맞이한다는 마음으로 인사를 나눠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왕께 경배한다는 마음으로 인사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기쁘게 여기시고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을 향한 거룩한 마음을 새겨주실 줄 믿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마음으로 인사하셔서 사랑하는 영락교회가 항상 왕이신 예수님께 경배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교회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 모으시고 주님을 먼저 알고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알든 모르든 손 윗사람이든 손 아랫사람이든 주님 어떠한 사람이든지 항상 먼저 인사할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왕이신 예수님을 우리 사랑하는 삶의 자리에서 영접하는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려운 마음들, 어색한 마음이 있다면 주님께서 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는 거룩한 마음을 주님 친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